증도에서는 쉬엄쉬엄 여행하세요. 청록이 아름다운 계절, 봄은 짧아서 아쉽다. 들풀이 바람과 함께 춤을 춘다. 볼수록 아름다운 신안 증도의 풍경이다. 1953년부터 보존되어 온 천일염전 습지로 다양한 식물을 만날 수 있다. 삐비꽃이 춤을 추는 증도 태평염생 식물원이다. 식물원은 끝이 보이지 않는 습지 초원이다. 람사르 습지로 지정되었다. 생태환경을 연구하는 중요한 보고이다. 함초, 칠면초 등 소금기가 많은 땅에서 자라는 식물이다. 삐비꽃과 칠면초, 함초가 장관을 연출한다. 저녁 노을이 습지를 붉게 물들인다. 태평염전은 국내 최대의 염전이다. 증도가 세계 슬로시티로 지정되는데도 갯벌염전이 중요한 원인이 됐다. 아날로그의 감성이 남아있는 염전의 풍경이다. 염전은 반영사진을 담기에 좋다. 거울처럼 투명한 염전이 아름답다. 증도는 느리게 둘러보는 섬이다. 섬 안의 모든 것이 느리게 흐른다. 일몰이 진하게 아름다운 곳, 증도이다.